안녕하세요. 심리학과 일칠학번 임지현입니다. 오늘은 다양한 대중문화 중에서도 유튜브 채널에 관련된 비평을 해볼까 합니다. 우선 유튜브는 다양한 연령이 인터넷만 가능하다면 손쉽게 접근할 수 있고 누구나 제작자가 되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대중문화입니다. 먼저 유튜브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유튜브는 이천오 년에 서비스를 시작한 웹사이트로 사용자가 동영상을 자유롭게 올리고 볼 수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비디오 플랫폼입니다. 비주얼 캐피탈리스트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세계 상위 백 개의 웹사이트 중 이 위를 차지할 정도로 많은 방문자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한국의 경우 이천십 년부터 대중화가 되기 시작했으며 현재는 네이버, 구글 순에 이어 세 번째로 이용자 수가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튜브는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다양한 전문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나 그 분야에 관심이 많은 일반인들이 많은 콘텐츠를 제작합니다. 하지만 수많은 컨텐츠 영상들 사이에는 가짜뉴스, 선동, 폭력성과 선정성을 내세우며 조회수만을 위해 제작된 영상들이 존재합니다. 예를 들어 유튜브에 원하는 주제에 대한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그와 관련된 전문가들의 영상도 뜨지만 전혀 상관없는 유튜버가 자극적인 제목을 썸네일과 함께 업로드하여 사람들의 클릭을 유도하기도 합니다. 특히 아이들의 경우 폭력적이고 선정적인 영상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이고 따라하는 등 정보를 구별하는 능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유튜브는 그 어떤 대중문화보다 정보 접근에 대한 인식의 변화와 교육이 필요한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어린아이부터 접근할 수 있다는 점을 보았을 때 미디어 literacy의 조기 교육에 대한 필요성이 증가되고 있습니다. 미디어 literacy란 다양한 매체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며 다양한 형태의 메시지에 접근하여 메시지를 분석, 평가하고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으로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이런 교육을 받아 미디어를 분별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. 최근에 아이들의 꿈을 물어보면 연예인보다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꿈꾸는 아이들이 많아졌습니다. 그만큼 어린 아이들에게 유튜브의 영향력이 커졌다는 점도 볼 수 있습니다. 다른 대중문화들에 비해 늦게 만들어졌지만 유튜브는 급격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접근이 쉽다는 점에서 편리하다고 볼 수 있는 유튜브의 장점이 한편에선 단점으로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. 만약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유튜브를 접하게 된다면 보다 질 좋은 영상을 구별할 수 있게 되며 잘못된 사상과 정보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상으로 유튜브에 관련한 비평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